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본인 소개 좀 해주실까요?
네, 청주 사는 조찬규라고 합니다.
예, 어릴 적에 꿈은 뭐였습니까?
아, 글쎄, 운동선수도 해보고 싶었고, 뭐, 선생님도 해보고 싶었고, 글쎄, 가장 좋은 꿈은 선생님이었어요.
그럼 그걸 꿈이 좀 이루어졌다고 보십니까?
예, 한 뭐 25년간 이상은 뭐 교직에 근무했으니까, 뭐 꿈은 어느 정도 <clears throat> 이루어졌다고 생각합니다.
어, 그래도 꿈이 이루어졌으니 참 다행입니다. 그럼 요새 지금 취미로 하는 운동이 있으시나요?
뭐, <clears throat> 여러 가지 운동을 좋아해서 또, 뭐, 국민학교 때 운동선수도 해봤고, 그래서 지금은 몸에 맞춰서 족구라는 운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아, 거기서 뭐 선수입니까?
아, 뭐, 우리 동네 족구는 너무 섰고요. 예, 세터 맡고 있습니다.
그리고 그게 뭐냐 보면 하나의 동아리죠?
네, 동아리입니다.
예, 그냥 즐겁게 하는 거 운동으로 하시는 거구나. 그러면 앞으로의 나 뭐를 하시고 싶으세요?
에, 글쎄요, 저 건강을 위해서 뭐 지금 취미생활은 쭉 해야 되고 또 마찬가지로 조금 더 좋은 공기 마실 수 있는 뭐 물 깨끗하고 그런 쪽에 가서 남은 여생을 보내고 싶습니다.
그러고 요새 뭐 특히 건강을 위해서 하시는 거는 뭐가 있으세요?
뭐 영양 공부를 해서 그런지 건강 관련 음식을 많이 찾고요.
어,
그다음에 또 보조식품도 꾸준히 먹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시구나.
네.
그럼 그 중에서 제일 자기한테 맞는 약이 있다. 아, 영양제죠, 영양제.
아, 약이 영양제죠. 건강 보조식품.
영양제가 있다면?
지금 뭐 트리플 더블 에이스라는 것을 먹고 있고요.
어, 예. 그게 되게 어떻게 돼? 그 성능, 뭐야,
일단 그냥 MSN 제품이고요.
어,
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게 지금은 저 관절 쪽에 관련된 그런 그 아마 우리나라에서도 꽤 오래 알려진 걸로 알고 있고요.
음, 어, 예,
그 다음에 이거는 전 피에 대한 혈액 생성에 대한 도움을 주는 특허를 갖고 있어요.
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앞으로 남은 여생을 사신다면 뭘 하시고 살 수 있겠어요? 사시겠어요? 아이고,
글쎄요. 뭐 지금처럼 쭉 하는 게 좋고, 주변에 계신 뭐 가족분들이나 또 친구분들 계속해서 건강 관리하면서 유지를 했으면서 오랜 동안 저와 같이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면 그동안에 뭐 선생님을 하셨다니까 혹시 제자들에게 하고 싶은, 남기고 싶은 얘기가 있으시면?
지금은 많이 좀 세태가 좀 달라졌는데요. 예전에는 아이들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을 했지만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것은 성실한 것 같아요. 성실함으로써 선생님에 대한 신뢰, 다른 친구들에 대한 신뢰, 그 나아감이 벌써 어떤 생활에 대한 신뢰성이 가장 신뢰감을 확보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